31번부터 34번까지 빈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문제는 어떻게 푼다? 빈칸 문제는 첫 문장을 읽고 이 글의 틀을 설정해서 이 글의 소재와 방향성을 정한 다음에 주제를 찾으려고 노력하면서 글을 읽어주시고 paraphrasing에 집중하면서 어느 부분이 반복되고 있는지, 즉 어느 부분이 주제고 어느 부분이 반복되고 있는지에 집중하다 보면은 빈칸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결이 된다. 31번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안대. 동물들이 진화시켜 왔다라는 거야. 다양한 패턴을. 뭐 하는 패턴이냐면은 그들의 포식자의 인식 혹은 지각을 조종하는 다양한 패턴을 진화시켜 왔대. 뭐 하기 위해서? 그들 스스로에게 적당한 혹은 소량의 안전을 제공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결국 안전을 위해서 동물들이 뭐를 발달시켜 왔대? 포식자의 지각 혹은 인식을 조종하는 그런 방법들을 발달시켜 왔다. 이렇게 틀을 정하고 글을 읽으면 될 것 같은데 바로 뒤에서 뭐가 나와? 어떤 새 이야기가 나와. 그러고서 이 새가 이용한대, 빈칸을. 어디서? 짝짓기 영역에서를 보자마자 일단 뭐를 깨달았어야 돼? 아, 동물들이 다양한 조종 패턴, 뭔가 인식을 조종하는 패턴을 만든다고 했는데 새 얘기가 나왔네. 얘 뭔 거야? 예시겠죠, 예시. 그럼 예시니까 우리 예시는 정확하게 뭐 하는 거? 앞문장을 반복하는 거네. 아, 그러니까 얘가 포식자의 인식을 조종하는 동물 중에 하나가 될 거야. 자, 그런 애가 빈칸을 사용한대. 그럼 우리 빈칸에다 뭔가를 넣을 수가 있을까 없을까? 당연히 넣을 수가 있겠죠. 뭐라고 넣으면 돼? 예시니까 얘가 뭘 사용하겠어? 포식자의 뭐를? perception, 인식을 조종하는 그런 방식을 사용한다라는 말이 빈칸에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래서 빈칸이 비교적 쉽네 하고 이걸 기준으로 보기를 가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포식자의 인식을 조종한다라는 보기는 없고 뭐 유전적인 변화, 목소리의 매력, 지리적 이점 같은 이런 말만 있으니 우리는 뭘 또 깨달을 수가 있어? 아, 그러니까 빈칸에 포식자의 인식을 조종한다란 말이 들어갈 것 같긴 하지만 이게 보기에 없으니 아, 그럼 새가 이 보기 중에 어떤 방식을 사용해서 포식자의 perception, 인식을 조종하는지 그 방식이나 수단을 찾으면 되겠구나. 즉, 빈칸을 틀로 설정해서 얘가 어떤 방식을 써서 포식자의 인식을 조종하는지를 찾으면 되겠네. 즉, 이 새가, 이 바우어 새가 빈칸을 뭐 한다고? 사용한다고. 근데 이 빈칸을 사용해서 뭐 하는 거야? 인식을 조종한다. 이렇게 틀을 잡고 빈칸 틀로 잡고 빈칸에 뭐가 들어갈지를 빠르게 찾으면서 글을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보니까 우리 수컷들은 bower라는 걸 만드는데 그 bower의 기능은 제공하는 거래, 무대를. 어떤 무대냐면은 수컷들이 암컷한테 자기 자신을 뽐내는 거야. 그 길에 있는. 근데 그 길은 bower까지 이어져 있대. 즉 bower라는 무대까지 이어져 있는 길에 암컷이 서 있으면은 그 암컷한테 나를 뽐낼 수 있는 뭔가 무대를 만들어낸대. 자, 이 bower 새가 뭐를 이용한대 일단? 아, bower라는 무대를 만들어낸대. 그래서 자기 자신을 뽐낸대. 일단 얘가 사용하는 게 나왔으니까 이게 빈칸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뭐 한다고? bower 만들어서 나를 뽐낸다고. 다음 또 보시면 그 수컷이 이번에는 그 무대를 장식한대. 다양한 물건을 가지고 돌이나 껍데기 같은. 자, 이번에는 또 뭐 한대? 그 길을 장식한대. 어? 또 뭐 한다고? 이번엔 장식한대. 뭔가 결이 비슷하죠? 나를 뽐내는 거, 그 길을 장식하는 거. 결이 비슷하니까 적어두고. 자, 근데 but 그러나 하고 뭔가 전환될 수 있는 부분이 있네. 조금 더 집중해서 보면은 새들은 그것을 그렇게 하지 않는데. 뭔가 무질서한 방식으로. 그러니까 뭔가 자기 자신을 뽐내고 그 무대를 꾸미는 거를 혼란스러운 방법으로 하지 않는다라는 거 뭔가 정돈된 방식으로 하는구나. 또 어쨌든 무질서한 혼란스러운 방법으로 한다 안 한다? 안 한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정리하면 되겠네. 뒤에 보시면 더 큰 물체는 어디에 가깝게 배치된대? 그 bower에 가깝게 배치가 된대. 더 작은 물체는 멀리 떨어진다. 그러니까 큰 거는 bower에 가깝게, 작은 거는 bower에 멀게 하는 지금 어떤 방식을 쓰는 거야? 혼란스럽지 않은 방식을 이렇게 쓰는구나 까지 우리가 알 수 있겠죠. 하고 보시면 이것은 만들었는데 강요된 원근법을 이거는 신데렐라 성하고는 반대에 있는 거래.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보면은 bower가 뭐래? 실제보다 작게 보인대가 중요하죠. bower가 뭐라고? 실제보다 작게 보인다는 건 지금 뭐가 된 거야, 우리의? 인식이 조종당한 거네. 어? 이 새가 인식을 조종한대. 어떻게 조종한 거야? 큰 물체는 가까이, 작은 물체는 멀리 두면서 인식을 조종했네. 그럼 뭐가 들어가면 돼? 아, 이게 우리가 찾을 빈칸에 들어갈 말들이구나. 왜 이걸 통해서 인식을 조종한다라고 했으니. 즉 여기서 우리가 빈칸에 들어갈 말을 확정을 지을 수가 있었네. 그래서 마지막 문장을 보시면 엔들러랑 그의 동료들은 말한대. 이 남잔데 bower에서 자기 자신을 뽐내고 있는 이런 수컷들은 더 커 보인대. 그래서 더 매력적으로 보인대. 뭐라고? 더 커 보인다고 실제보다. 뭐 하는 거? 인식이 조종당했네.
이거 어떻게 한다고? bower를 만들고 자기 자신을 뽐내는데 큰 물건은 가깝게, 작은 물건은 먼 곳에 두면서. 그래서 마지막 보시면 데이터인데 수컷인데 짝짓기 성공이야. 야생에서 수집된, 다시 야생에서 수집된 짝짓기를 성공한 수컷들에 대한 데이터가 이 가설을 만들어준다고. 자, 그래서 우리가 빈칸에 들어갈 말은 뭐가 되겠어? 결국 이 bower라는 새는 뭐를 사용해서 인식을 조종하는 거야? bower를 만드는데 가까운 곳에다가 큰 걸 놓고 먼 곳에다가 작은 거를 놓는 이런 배치를 통해서 인식을 조종한다라는 말이었지. 즉 이거를 기준으로 뭐 하시면 돼? 보기를 가시면 되는데 1번 유전 얘기 안 했죠? 목소리 안 했어. 지리적인 얘기 안 했어. 2번 인식적인 편향. 4번 장식 기술. 자, 했을 때 당연히 몇 번을 골랐을 확률이 크다? 요 장식 기술이란 말을 골랐을 확률이 굉장히 크다. 왜? 우리 지문에서 어떤 얘기 나왔어? decorate 한다라는 이 단어가 있었기 때문에 어? 장식한다. 가까운 곳에다가 큰 물체 두고 먼 곳에다가 작은 물체를 둬서 bower를 장식하는 거 아니야? 장식 기술을 통해서 인식을 조정하네 라고 4번을 찍었겠죠. 그래서 이 문제가 굉장히 어렵고 잔인했다라는 거. 자, 근데 우리 의미를 생각해 보면은 decorating, 장식 기술이라는 거야. 장식. 장식이라는 건 뭔가를 꾸미는 거죠. 지금 이 지문에서 이 새가 그 bower한테 막 꽃을 달고 얘는 새니까 뭐 물고기를 갖다 놓고 예쁜 돌멩이를 갖다 놓고 색이 예쁜 나뭇가지를 갖다 놓고 하면서 장식한다 라는 얘기 했어? 안 했죠. 안 했으니까 4번이 되면 안 되는 거겠죠. 엄밀히 따지면 얘는 bower를 예쁜 꽃과 나뭇가지랑 돌로 장식하는 게 아니라 뭐 하는 거야? bower에다가 돌멩이나 조개 껍데기를 배치를 시킴으로써 원근법을 활용해서 나에게 인식적인, 지각적인 혼란을 주는 거잖아. 즉 어떤 거? 인식적인 편향이 되겠죠. 이게 뭔 거야? 작은 물체를 멀리 두고 큰 물체를 가까이 두면서 원근법을 불러일으키는 인식적인 편향을 얘가 이용한 거죠. 뭐를 통해서? 큰 물체랑 작은 물체의 장식이 아니라 배치를 통해서. 그래서 장식이란 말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당연히 함정에 빠질 수밖에 없지만 얘가 그 bower를 뭐 꽃이나 나무로 꾸민다는 말은 없이 물체를 배열, 배치하는 거니까 배치를 통한 원근법, 즉 인식을 편향되게 만드는 그런 배치 방법을 사용했다. 답은 몇 번? 2번이 된다. 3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공감이라는 게 널리 칭송받아져 왔대. 학자랑 공인들 사이에서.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공감을 촉진하는 사람들은 아니래. 그럼 첫 문장 읽고 우리는 틀을 어떻게 설정하면 돼? 그냥 이 두 번째 문장 하면 되겠죠. 뭐가? 모든 사람들이 공감을 촉진하는 건 아니다. 모든 사람들이 공감을 칭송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하고 여기에 맞춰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공감에 대한 비판을 하는 사람들은 주장한데 공감이라는 거는 우리를 구해주지 않아. 사람 간에 혹은 그룹 간의 갈등을 우리를 도와주지 않는다. 구해주지 않는다라는 거야. 다시 말하면 공감에 대해 비판하는 사람들이 누구겠어? 공감을 촉진하지 않는 사람들이잖아. 공감을 안 하는 사람들이라고 얘네는. 왜? 공감이 우리를 안 구해준대. 공감은 좋은 역할을 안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를 안 구해주는구나. 공감을 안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다음 보시면 사실 이 사람들이 주장하기를 공감은 그런 갈등을 더 나쁘게 만든대. 자, 공감이 갈등을 더 나쁘게 만드는데 공감은 좋은 거 안 좋은 거? 안 좋은 거. 공감이 안 좋은 거니까 이 사람들은 공감을 촉진해야 하네? 촉진을 안 한다고. 우리가 설정한 틀이 반복되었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 계속 보시면 이러한 비평가들은 주장한데 공감이라는 거는 소진적이야. 번아웃을 이끌고 고통에 무감각해짐을 이끌고 더 나쁜 일을 이끌어낼 수 있대. 자, 계속 뭐가 되고 있어? 같은 말이 반복되고 있네. 공감은 그냥 안 좋다고. 자, 이 사람들은 또한 주장한대. 우리가 공감한데 강하게 어디? 우리의 in-group, 즉 내 집단한테는 공감을 해. 근데 공감하길 거부한대. 누구한테? 외집단한테. 그 다음에 심지어는 즐긴다라는 거야. 외집단의 고통을. 어떤 경쟁 상대거나 위협적인 상황에 있는 외집단의 고통을 즐긴대. 자, 우리한테는 공감하는데 타인한테 공감 안 한다고. 심지어 타인의 고통을 즐긴대. 즉 공감이라는 거는 쓸데없는 거다라는 말이 처음부터 여기까지 계속 반복됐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근데 그런 상황에서 뭐가 나왔어? 바로 빈칸이 나오죠. 보니까 일단 thus, 따라서라는 말이 나오네. 우리 따라서라는 거는 앞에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는 거니까 어쨌든 근본적으로는 같은 결의 얘기를 하는 거야. 앞에랑 계속 같은 얘기 할 거야. 그 다음에 뒤에 보니까 더 많이 공감해라라는 처방 혹은 규정은 빈칸한다 라고 나왔어. 그럼 우리 빈칸에 뭔가를 넣을 수 있을까 없을까? 당연히 넣을 수가 있겠죠. 자, 우리 처음부터 여기까지 계속 무슨 얘기했어? 공감은 안 좋다란 얘기했어. 따라서라는 말 때문에 뒤에도 무슨 얘기해야 돼? 결이 비슷한 얘기해야 돼. 공감은 안 좋아. 따라서 공감을 더해라고 처방하는 건 어떻게 되겠어? 안 좋은 일이다가 되겠죠. 왜? 앞에서 계속 무슨 얘기했어? 공감 안 좋다며. 따라서 공감해 라고 규정하는 건 좋은 거 안 좋은 거야? 안 좋다란 얘기가 들어가야 되겠죠. 우리 빈칸에 뭔가를 넣을 수가 있네. 바로 그냥 이거를 기준으로 자꾸 넣으면 되겠네. 그래서 보기를 가시면 1번 눈에 보이지 않는 갈등이야. 그룹 내에서 가능한 그거를 과소평가한대. 어? 이거 안 좋은 방향성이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2번 필요성에 의해서 유발된대. 뭐에 대한 필요성이냐면은 감정적인 갈등에 대한 해결책에 대한 필요성. 자, 감정적인 갈등을 해결해야 돼. 거기에 필요한 게 공감이야. 이건 공감을 좋게 보는 거니까 2번은 아닌 거겠네. 갈등의 경우에서 역효과를 불러일으킨다. 이것도 가능할 것 같은데 안 좋은 말이니까. 4번 촉진제로 기능한대. 어디서? 사회적인 부조화를 해결한대. 공감이 해결 못하잖아. 왜? 안 좋은 거니까. 5번 질문을 제기한대. 부정적인 태도에 대해. 뭐 사회 부조리. 다시 사회가 조화롭지 못한 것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가 있어. 거기에다가 질문을 제기한대. 사회가 조화롭지가 못해. 근데 계속 거기다가 부정적인 말을 하고 있어. 근데 이거에다가 질문을 제기한다라는 건 사회가 뭔가 더 조화롭게 돼야 된다라고 말하는 쪽 아니야? 즉 공감이 좋다라고 말하는 쪽 아니야? 5번도 방향성이 아니네. 까지 우리가 판별할 수 있었겠네. 그러면 1번 아니면 3번이 될 텐데 1번에서 특이한 소재가 나왔죠. 어떤 소재? 그룹 내에서 발생하는 눈에 보이지 않는 갈등. 얘를 과소평가하는지 안 하는지에 따라서 1번이 될 수 있고 3번이 될 수 있겠네. 그럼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빈칸 뒤를 뭐 하시면 돼? 그냥 읽어보면 되겠네. 그래서 뒤에 보니까 그들이 주장하길 공감이라는 거는 훨씬 더 확립시킨대 갈등을. 그 다음에 강요한대 우리를. 어딜로? 우리 대 타인 사고방식으로 우리를 이끌어낸대. 자, 갈등을 뭐한대? 더 확립시킨대. 갈등을 부추긴대. 다음 보시면 마침내 심지어 우리가 공감하려고 할 때야 타인한테 우리랑 좀 다른 애야. 혹은 친숙하지 않은 상황에 있는 타인한테 공감하려고 할 때 때때로 우리는 정확하게 공감할 수 있대 없대? 없대 그들의 경험에. 그 다음에 유발한대. 오해랑 좌절을. 여기서도 뭔가 갈등이 더 안 좋아진다라는 얘기. 공감에 대해 비판하는 사람들은 주장한대. 우리가 포기해야 된다라는 거야 공감을. 그 다음에 이용해야 된대 다른 도구를. 사회적인 조화를 추구하는 데 있어서. 즉 합리적인 동정, 도덕적인 감정, 두려움이나 분노랑 부끄러움 같은. 했을 때 빈칸 뒷부분에 눈에 보이지 않는 갈등 얘기 나왔어 안 나왔어? 이런 얘기 소재로 등장하지도 않았다. 그럼 답이 되는 건 몇 번? 3번이겠죠. 빈칸 뒤에서 무슨 얘기했어? 갈등이 확립된대. 우리 대 타인으로 갈등하게 된대. 타인의 갈등에 공감을 못한대. 갈등이 오히려 더 커지는 상황이니까 갈등 상황에서 역효과를 낸다라는 이 3번이 정답이 될 거다라는 거. 이렇게 3번을 찾으셨으면 됐고, 자, 만약에 여기까지 읽었을 때 빈칸에 들어갈 내용을 모르겠어서 보기를 솎아내지 못했다 하시면 그냥 뭐 하시면 돼? 뒷문장에서 빈칸에 들어갈 말을 찾으셨으면 되겠죠. 뒷문장에서 근데 계속 하고 있는 말은 뭐야? 갈등을 확립시킨대. 우리 대 타인으로 뭐 하는 거야? 갈등을 부추기는 거야. 공감에 뭐 한대? 실패한대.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좌절을 만들어낸대. 그러니까 우리는 공감을 하면 된대 안 된대? 공감하지 말고 다른 선택지를 찾으래. 이걸 기준으로도 보기를 가시면 눈에 보이지 않는 갈등 얘기 안 했으니까 1번 아닐 거고, 감정적인 갈등 얘기 나왔어? 안 나왔고. 사회 조화를 해결하는데 촉진제? 아니, 이거 쓰지 말라며. 공감하지 말라며. 4번도 아니고. 질문을 제기했어? 의문을 제기했어? 이런 것도 안 했으니까. 답은 몇 번? 3번이 된다. 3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생태계랑 비교했을 때 숲은 상대적으로 다양하대. 그러나 숲이 다양하다는 게 반드시 빈칸한 건 아니래. 우리 틀을 설정하기도 전에, 반복을 찾기도 전에 빈칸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빈칸 자체를 틀로 설정하고 지문 뒤에서 빈칸에 들어갈 내용을 골라주시면 되죠. 그래서 보니까 다시 어떻게 틀을 설정하면 돼? 숲은 일단 뭐 하대? 우리 숲은 다양하대. 숲은 다양하지만 이 다양한 것이 반드시 빈칸일 필요는 없다. 빈칸은 아니다라는 거야. 즉 다양하지만 뭐가 아닌지, 뭐일 필요는 없는지를 뒤에서 찾으려고 노력하면서 글을 읽으시면 되겠네. 그래서 보니까 습지나 초원이나 목초지 같은 애들은 독특한 생물상을 또한 갖고 있대. 비록 걔네들은 풍부하지 않다라는 거야. 숲의 생물상만큼. 그러니까 그냥 뭐 하다는 거야? 숲의 생물상이 그냥 다양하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네. 다음 문장 보시면 생태적인 문제야. 이러한 과정에서, 다시 이 과정에서의 문제점이 묘사가 된대. 많은 장소. 그럼 아일랜드나 사우스 아프리카나 이런 장소에서. But 그러나 전형적인 예시는 또 어디에 있대? 스코틀랜드나 영국 북부 쪽에서 온다라는 거. 자, 다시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앞에서 뭐라 그랬어? 숲은 뭐하대? 다양한 생물군을 가지고 있어. 근데 이 과정이라는 건 뭐겠어? 당연히 다양한 생물군을 가지는 그런 과정에서 뭐가 있대? 문제가 있대. 문제. 다시 숲은 다양하지만 빈칸은 아니다. 숲은 다양하지만 문제가 있다. 즉 이 problem이 뭐에 해당하는 부분일 거야? 빈칸에 해당하는 부분일 거야 라는 걸 우리가 알아 차렸어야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숲은 다양하지만 빈칸일 필요는 없다. 빈칸은 아니다. 숲은 다양하지만 문제가 있다. 즉 이 부분이 아닌 것에 해당하는 부분이겠네. 즉 저 문제가 무엇인지를 파악하면서 글을 읽으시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고 더 집중하면은 산림위원회가 배수를 하고 비료를 뿌리고 울타리를 쳤어. 광범위한 습지에. 뭐 하기 위해서? 걔네들을 숲으로 돌리기 위해서. 숲으로 돌린대. 숲의 정도를, 범위를 증가시키려는 거야, 영국에서. 그게 확실히 바람직한 목표래. 그 다음에 대부분의 산림위원회의 노력들은 향해진다라는 거야, 장소로. 어떤 장소냐면은 숲화되었었대. 그러니까 옛날에는 숲이었대. 양이나 양치기들이 섬에 오기 전까지. 그러니까 다시 산림위원회가 뭐한대? 숲이었다가 다르게 변한 지형이 있는데 거기를 다시 숲으로 돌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대. 아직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는 안 나왔어. 근데 however라니까 뭔가 전환이 될 거야. 아직 문제점은 안 나왔는데 전환의 소재인 however 나왔으니 이 뒤에서 문제점이 나올 확률이 크겠구나. 조금 더 집중해서 글을 보시면 생태학자들은 주로 뭐 한대? 자, 불평한대. 불평. 불평이니까 뭐가 나올 거야? 문제점 나올 거야.
집중해야겠네. 뭐에 대해서 불평하냐면은 이 삼림위원회 일에 대해서 굉장히 불평한데, 왜냐면은 그 일이라는 게 제한되지 않는데, 예전에 숲이었던 장소에만 국한되지 않는데, 또한 왜냐면은 그 숲인데 이미 만들어진 그 조성된 숲이 보통 외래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또한 그 숲으로 돌리려는 활동에 의해서 위협받는 야생동물들이 많은 희귀종을 포함하고 있대. 다시 삼림위원회가 하는 일에 대한 문제점 혹은 this process에 대한 문제점이 지금 세 가지나 나왔어. 첫 번째 문제점 뭐래? 이전 숲 장소에만 해당하지 않는데, 즉 예전에 숲이었던 장소를 다시 숲으로 되돌리는데 거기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범위가 더 넓다라는 게 첫 번째 문제점. 두 번째 문제점 뭐한데? 외래종 나무가 들어온대. 숲을 복원하는 과정에서. 문제점 두 번째. 세 번째 뭐가? 희귀종들이 위협을 받는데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문제점 세 번째가 되는 거겠네. 자, 그러면 결국 하는 말은 뭐야? 여기서 드러난 문제점이라는 거는 숲이었다가 숲이 아니게 된 곳을 어떻게 써? 숲으로 되돌리는 과정에서 뭐가 발생한대? 범위가 더 넓고 외래종이 들어오고 희귀종들이 위협을 받는 이런 문제점이 발생한다 라는 걸 우리가 찾았으니까 이거를 뭐 하면 돼? 빈칸에다가 넣으면 되겠죠. 왜? 문제에 해당하는 부분이 빈칸에 들어갈 거고 문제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거니까. 자, 근데 우리가 찾은 빈칸 틀은 뭐냐면은 숲은 다양하지만 빈칸하지 않다잖아. 근데 뭔가 이 빈칸에다가 이 말을 그대로 넣기는 어때? 안 예쁘죠? 숲이 아닌 걸 숲으로 되돌리다가 범위가 문제가 되고 외래종이 들어오고 희귀종이 고통받는다 라는 걸 뭔가 그대로 넣기가 말이 조금 안 맞아, 빈칸하고. 이럴 때 우리가 찾은 말이 정답인 것 같지만 빈칸에 넣자니 뭔가 말이 깔끔하게 떨어지지 않을 때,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빈칸이 포함되어 있는 이 문장 있죠. 이 문장 전체의 의미가 얘랑 같아지도록 뭐 하시면 돼? 보기를 찾으시면 돼. 다시 우리가 찾은 빈칸에 들어갈 말이 얘야. 근데 얘를 그대로 빈칸에 넣자니 뭔가 빈칸이 안 깔끔해. 뭔가 이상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빈칸에만 국한되지 말고 빈칸이 포함된 문장 전체를 뭐랑? 우리가 찾은 말하고 의미가 같도록 보기를 골라주시면 된다고. 그럼 다시 보기를 넣었을 때 this부터 빈칸이 포함된 문장이 어떤 내용이면 돼? 숲이 아닌 걸 숲으로 바꿀 때 이런 피해를 일으킨다 라는 말이 들어가면 돼. 그럼 1번 보시면 이유가 될 수 없대. 모든 이유냐면은 숲을 확장하는 것에 대한 가치를 조사하고 평가하는 것에 대한 이유가 될 수가 없대. 자, 그거랑 얘랑 말이 똑같아?
다시 일단 소재부터 다르죠. 얘네가 지금 숲을 뭐하고 있어? 확장하고 있어? 아니죠. 숲이 아닌 거를 숲으로 전환하는 거지 숲을 확장하는 건 아니죠. 확장한다는 건 뭐야? 원래 숲이 있고 그걸 더 넓게 만든다는 거잖아. 애초에 이야기가 다르죠. 2번 제도적인 지원 얘기는 나오지도 않았으니까 2번도 지워야겠네. 3번 외래종을 도입하자라는 이유로 받아들여질 수 없대. 자, 지금 이 뒤에서 외래종을 숲에 도입해야 된다. 생물군의 다양성을 위해서 외래종을 도입해야 된다 라는 얘기 나왔어? 이런 얘기 안 나왔으니까 당연히 3번도 소재가 다르네. 지워주시고 4번 생태적인 풍요로움을 증가시키기 위한 증거로서 받아들여질 수 없대. 자, 이 글 뒤에서 숲을 확장하면은 생태군이 확장해, 생태군이 풍요로워져 이런 얘기 나왔어? 이런 얘기 안 나왔으니까 당연히 4번도 지워주시고 마지막 5번 보시면 숲이 아닌 걸 숲으로 돌리는 것에 대한 정당화로 사용될 수 없다. 답 몇 번? 5번이네. 정확하게 우리가 찾은 말이잖아. 뭐를? 숲이 아닌 걸 숲으로 돌리면 이걸 정당할 수 있대 없대? 없대. 왜 정당할 수 없어? 범위의 문제, 외래종의 문제, 희귀종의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즉 우리가 정확하게 찾은 이런 말과 일치하는 거 몇 번밖에 없다? 5번밖에 없다. 답은 몇 번? 5번이 된다. 마지막 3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수의 행위자의 선호도를 모으는 거야. 하나의 집단적인 선택으로. 그때 쉽게 보여진대. 뭐가? 특정 상황이 빈칸하다라는 게 보여진대. 어? 33번하고 마찬가지로 틀과 반복이 나오기 전에 빈칸이 먼저 나왔으니 빈칸 자체를 틀로 설정하면 어떤 상황에서 다수의 선호도를 어떻게 하는 거야? 하나로 합칠 때. 이때 뭐가 발생한대? 특정 상황이 빈칸한대. 즉 다수의 선호도를 하나로 합칠 때 어떤 상황이 발생하는지를 찾으려고 노력하면서 글을 읽으면 되겠죠. 근데 뒤에 바로 뭐가 나와버려? For example 하고 예시가 나와버리네. 앞문장 정확하게 뭐 할 거야? 반복할 거니까 집중해서 보시면 만약에 두 가지의 대안이 있어. A랑 B. 그 다음에 두 명의 행위자가 있는데 하나는 A를 좋아하고 다른 애는 B를 좋아하는데 이런 상황에서 결정적인 방법이 있대 없대? 하나의 대안을 고르는? 없다라는 거야. 뭐 하지 않고는? 두 가지의 기본적인 공정함 조건 중에 하나를 위반하지 않고, 즉 익명성이나 중립성. 다시 문장이 길지만 앞문장 반복이라니까 지금 뭐 한대? A랑 B라는 대안이 있어. 근데 주체가 몇 명이래? 두 명이래. 자, 두 명이니까 다수네. 대안이래, 대안. 즉 뭐 해야 돼? 하나 골라야 돼. 다수의 의견 하나로 모아야 돼. 근데 지금 뭐 한대? 어? 결정적인 방법이 없대, 하나를 고르는. 다시 말하면 선택이 안 되는 지금 무슨 상황이 발생된 거야? 특정한 상황이 발생한 건데, 아, 다수의 선호도를 하나로 모았어. 그럼 뭐 하는 거야? 특정 상황에서 뭐 한다고? 결정적인 선택을 못한다고. 만약에 선택을 하려면 뭐 해야 된대? 익명성이나 중립성을 위반해야 된대. 그럼 뭐 해야 된다고? 중립이나 익명성을 위반을 해야만 된다. 이런 얘기가 일단 빈칸에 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아. 다수의 선호도를 하나로 모으다 보면은 특정 상황에서는 선택을 못할 수도 있고 중립성이나 익명성을 위반할 수도 있다라는 말이 일단 들어갈 것 같아. 이게 빈칸에 들어갈 말 첫 번째가 되겠네. 자, 하나 찾았으니까 조금 마음 편하게 다음 문장 보시면 익명성이라는 건 요구한다라는 거야. 집단의 선택이 행위자의 정체성에 독립적이어야 된다라는 거야. 반면에 중립성이라는 거는 공정함을 요구하는 거야. 그 대안들을 향해서. 그러니까 아직 특정 상황에서 뭘 하는지는 안 나오고 그냥 중립성하고 익명성이 뭔지만 나왔으니까 가볍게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다음 보시면 추첨이라는 거를 사회적인 결과로서 받아들이는 건 따라서 뭐처럼 보인대? 필수적인 것처럼 보인대. 뭐를 위해서? 공정한 집단적인 선택을 위해서. 다시 뭐라고? 공정한 집단적인 선택이래. 공정한 집단 선택. 이 공정한 집단 선택이 어떤 상황이겠어? 다수의 선호도가 있을 때 그걸 공정하게 하나로 모으는 과정에서 뭐를 결과물로서 채택한대? Lottery? 추첨을 하나의 선택지로 만든대. 그럼 이 추첨에 해당하는 얘가 또 뭐가 될 수 있어? 빈칸? 두 번째가 될 수 있겠네. 다수의 선호도를 하나로 모을 때 특정 상황에서는 공정성을 위해 뭘 할 수 있다고? 추첨을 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빈칸 두 번째가 되겠네. 벌써 빈칸을 두 개나 찾았어. 다음 보시면 실제로 가장 흔한 결정적인 사회적인 선택 함수는, 그러니까 뭔가 다수결 같은 이건 뭐래? 오로지 결정적이래. 뭐 할 때만? 동률이 안 나올 때만. 그리고 그것은 보통 해결된대. 뭐 하면서? 제비를 그리면, 즉 제비 뽑기를 하면서. 다시 결정적인 사회적인 선택의 함수, 즉 어떤 사회적으로 뭔가 다수의 선호도를 하나로 모을 때, 다시 다수의 선호도를 하나로 모을 때 결정적인 역할을 할 때가 언제뿐이래? 타이? 동률이 없을 때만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라는 건 동률이 나오면 뭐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선택을 못 한다라는 거네. 그래서 동률이 나와서 선택을 못 할 때는 뭐 한대? 제비 뽑기 한대. 자, 제비 뽑기는 뭐야? 추첨이네. 어? 여기까지 읽으니까 우리가 찾은 빈칸 두 개가 반복이 되네. 다수의 선호도를 하나로 모을 때 특정 상황에서는 선택을 못해. 특정 상황이란 게 뭐겠어? 동률. 이때 뭐 한다고? 선택 못 한다고. 그럼 선택 못 하니까 뭐 한다고? 제비 뽑기, 즉 추첨한다고. 아, 빈칸 다 찾았다라고 여기서는 생각할 수가 있겠네. 자, 마지막 보시면 그래서 추첨을 사용하는 거야. 공직자를 뽑는 데 있어서. 이게 흥미롭게도 거슬러 올라간대. 세계 첫 번째 민주주의 어디? 아테네에 있었던. 자, 근데 아테네에서는 널리 고려되었다라는 거야. 그 추첨이라는 게 뭘로써? 주된 민주주의의 특징으로서. 그 다음에 그 추첨이라는 걸 현재는 얻었대. 점점 더 증가하는 관심을 얻었대. 어디서? 정치학에서. 즉 뭘 쓰게 됐다고? 추첨이라는 걸 쓰게 됐다고. 즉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기준으로 보기를 가시면 되겠죠. 첫 번째, 이런 특정 상황이 call for 요청한대. 무작위 혹은 동점을 깰 수 있는 다른 수단을 요구한대. 답 바로 몇 번? 1번이 되겠죠. 특정 상황이 뭐 한다고? 추첨을 필요로 한다고. 동점을 깰 수 있는 수단. 왜? 이 동점이 나타나면은 결정적인 선택을 못하니까. 답은 이렇게 바로 1번이 될 거고 2번 보시면 자, 특정 상황이 설명한데 어떻게 공정한 선택이 무효화될 수 있는지. 자, 공정한 선택이 무효화됐어? 애초에 선택을 못하는 상황이었잖아. 공정한 선택도 당연히 못하죠. 애초에 선택을 못했으니까. 3번. 결정적인 시스템을 필요로 한데 어떤 시스템이야? 투표자를 맹목적으로 골라. 자, 우리 투표자를 고른다 이런 얘기 안 나왔어. 4번. 중립적인 행위자 이런 얘기 안 나왔어. 민주주의에 내재되어 있는 불확실성, 예측 불가능 이런 얘기 나왔어? 안 나왔죠. 답 몇 번? 1번이 된다.